시작. 사, 삼, 이, 일. 잘했어요. 화이팅! 아준아, 아준이 생각하기에 틀렸어, 안 틀렸어?
틀렸어요.
어디 틀렸어?
여기.
다시 해볼래요? 이, 사, 삼, 이, 일만 다시 해볼래요, 지금?
네.
시작! 이, 사, 삼까지 해봐. 그렇지. 그 다음에 이는 아까 했던 이가 또 나오는 거잖아. 그러니까 삼만 오른손이야. 삼, 삼만 오른손이야. 그럼 나머지는 다 왼손이야. 쉽지? 다시 해봐. 이, 사, 삼, 이. 잘했어. 이제 처음부터 할게요. 아준이 움직이지 마세요. 하나, 둘, 시작.
나.
잘했어요. 잘했어요. 둘 다 저기 앉을게요, 이제.